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 사백오십여 회 최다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 반갑습니다. 구월 사일 토익. 왜 이렇게 토익이 어렵죠? 미치겠습니다. 어, 저도 어려워요. 지금 학생들 얼마나 더 어려웠을까? 네, 많이 어렵습니다. 파트 원은 뭐 그냥 그 정도 나오니까. 근데 이제 처음에 일 번은 예전에 그 일본에서 공개된 이티에스 토익 문제와 비슷했어요. 터치 스크린 만지는 거. 터치, 터치 스크린 이런 거 들어가는 게 답이고, 그 다음에 뭐 대기실에서 기다리는 건 waiting. 그리고 두 사람이 있는데 앞에 선반이 있었죠. 그거는 shelf, shelf, S H E L F가 보여야 어, 뭐 they are facing shelves 뭐 이런 식으로 나왔을 거예요. 그리고 사무용품이 이렇게 이제 펼쳐져 있었죠. Office supplies have been laid out, laid out, L A I D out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어려운 문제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나무가 하나 있었어요. 어, tree, 네, tree 들어간 게 또 답으로 있었고, 그래서 뭐 이제 그 정도 문제들이 파트 원에 생각이 납니다. 투는 이제 기본 문제가 딱 뭐 어디 물어보면 아 그거 저기 그 지도 보세요, 안내 책자 보세요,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 아, 그러니까 대답하는 거 좀 퉁명스럽거나 간접적인 대답이 정답이 되는 그런 스타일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요즘의 트렌드는 파트 쓰리, 포와 식스가 많이 어려워지고 있다. 그래서 전보다 좀 어렵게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요번에 이제 토익 과외 바로 받으러 오신 분이 어느 자료를 인터넷으로 보고 있다 그러는데 그게 좀 보니까 쉽더라고요. 근데 요즘은 그거보단 조금 어렵게 그 봐야 되는 그런 시대가 됐어요. 특히 쓰리, 포 그리고 식스, 식스가 좀 길어야 이게 요즘 트렌드에 맞는 그런 문제라고 생각이 돼요. 파트 파이브도 어렵습니다. 이게 단수 복수가 끼어가지고 theirs, T H E I R S, theirs, 그 다음에 이제 is blah blah 나왔거든요. 그래서 they나 이런 거는 답이 안 되죠. 소유 대명사 theirs가 답인 게 있었고, 화제를 꺼내다 brought up, B R I N G의 과거형을 써서 brought up, 어, bring up, 어, 그런 게 이제 답인 게 좀 어떻게 보면 어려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파트 식스에서 여러분이 많이 힘들어했던 문제가 neighbor냐 뭐 neighborhood냐 했는데 이웃 사람들이 좋아하는 곳이 되었다 할 때 neighborhood favorite, neighborhood favorite이 맞습니다. 맞죠?
예, 그걸 답으로 보실 줄 알아야 돼요. 요즘엔 식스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뭐 답으로 오너 같은 거, 주인이라는 건 이제 동격으로 이렇게 나오는 걸로 비교적 쉬운 거 나왔는데, 그 neighborhood가 파트 식스에서는 제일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따가도 파트 파이브나 식스, 세븐 어떤 문제든 궁금한 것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아, 그 댓글에 대해서 성의 있게 답변을 저도 기억나는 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독해동의어 문제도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아, 이거는 논란의 문제가 좀 되는데, 아, 그런 느낌이 드는 독해동의어 문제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그 여러분이 요번 시험은 독해동의어도 어려웠고, 그리고 뭐 이제 파트 세븐의 경우는 마지막에 막 찍잖아요. 백구십일에서 이백 번. 그럴 때, 아, 보통 이제 요번에는 그 C가 세 개 답, 백구십일에서 이백 기준으로, 아, 그런 식으로 해서 세 개, 세 개 정도로 이렇게 약간 분산된 게 좀 있었고, 어, 나머지 그 답 같은 건 다 올려드렸죠. 그래서 백구십일에서 이백을 마지막에 찍으신 분들은, 어, 그 에이비씨디를 확인해 보시면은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시험 문제가 요새 그냥 쉬운 달이 없어요. 그리고 그 토익 난이도 투표, 어, 부탁드렸죠. 어, 근데 그거를 그 어제 한 사람은 뭐야? 어? 어제 그 우리 그 통계를 막 분탕질하려고 하는 거예요. 아, 그러지 마시고 시험 보신 분만 투표, 투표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공신력 있는 퍼센티지가 나오지. 그, 어, 뭐 점쟁이에요? 어제, 어제 투표를 막 한 열 몇 명이 했어요. 어, 그러지 마세요. 알았죠? 예, 그렇게 해서, 예, 시험 보신 분만 토익 난이도 투표를 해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어, 인생은 즐겁게, 토익은 김대균과 함께 토익 만점반, 그리고 이제 토익 중강의 늦게라도 빨리 신청하세요. 이제 구월달은 추석이 있어서 좀 어렵지만 그래도 여러분 재밌는 강의로 또 열심히 하는 강의로 여러분에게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뵙겠어요. 업데이트 정보 계속 올리니까, 아, 그 댓글 여러분 계속 남겨주시고 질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Thank you.